있었고 1년에 자영업자들이 5만 명씩이 감소되고 있습니다. 그런 상황인데 그 상황이 일어나게 되는 배경에는 결국은 우리 사회가 소비 패턴이 변하고 있고 그 중심에는 모바일을 통한 그런 유통들이 활성화되면서 오프라인 쪽에 그런 타격이 오고 있다. 이런.
이제 변화하는 환경에 맞게 중소유통업도 플랫폼 시대에 적응하고 성장함으로써 새로운 일자리를 만들어내고 분수경제의 주축이 될 수 있도록 정부의 지원과 제도적인 뒷받침이 필요합니다.